네, 안녕하세요. 서초구체육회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배드민턴 수업을 해볼 건데요. 배드민턴 라켓 잡는 법부터 스윙과 스텝까지 처음부터 저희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 잘 따라와 주세요. 라켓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라켓은 어떻게 잡냐면, 자, 이 넓은 면이 있죠? 이 넓은 면이 땅바닥을 향하게 바라본 다음에, 자, 라켓을 쭉 세워주세요. 모서리가 땅을 바라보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악수하듯이 라켓 그립 부분을 가볍게 쥐어주시면 돼요. 자, 이때 쥘 때 엄지가 아래, 검지가 위에 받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검지가 이렇게 올라와서, 자, 딱 이렇게 악수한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모서리를 땅바닥 향하고 악수, 그 상태로 가볍게, 너무 위에 잡지도 너무 뒤에도 아닌 딱 중간 부분을 잡아주세요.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 라켓 잡는 법 모두 함께 따라해 볼게요. 자, 라켓을 앞으로 뻗어주시고 다시 모서리를 세우세요. 자, 모서리가 땅을 본 상태에서, 자, 어떻게 쥔다고 했죠?
악수하듯이요.
네, 악수를 하되 검지가 맨 위에 와서 라켓을 지탱해 주듯이. 자, 보겠습니다. 자, 합격. 자, 여기도 검지 올라왔어요. 합격. 자, 이런 식으로 모두 함께 라켓을 쥐는 방법을 연습해 보세요. 아시겠죠? 자, 라켓 잡는 방법을 배웠으니까 이번에는 라켓을 휘두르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우리들이 동호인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게 있는데, 라켓을 배울 때, 자, 손목을 이렇게 완전 딱 일자로 만들어서 이렇게 손목을 꺾어서 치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 인체 구조는 손목을 이렇게 세워버리면은 손목이 꺾이지도 않을 뿐더러 억지로 힘으로 꺾으려고 그러면 여기 부분이 다 인대랑 근육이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옳게 손목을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라켓을 잡으셨죠? 그 상태에서 가볍게 세워보세요. 가볍게 힘을 뺀 상태로 손을 세워주면, 자, 라켓이 완전 일직선이 아닌 가볍게 사선이 되죠. 자, 이런 느낌으로 치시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손목을 뒤로 당겼다가, 자, 앞으로 치면서 딱 잡아줘야 되는데, 이때 손목을 당겼다가 많은 분들이 그 상태로 손목을 앞으로 숙여버리면은 라켓 면이 사각을 보는 경우가 있어요. 자, 라켓을 당겼다가 항상 엄지에 힘을 주면서 딱 치는 순간 딱 라켓 면이 정면을 바라보게 손목을 사용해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손목을 억지로 꺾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자, 라켓을 뒤로 당겼다가 사선에서 탁 탁, 탁 잡아주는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손목 쓰는 방법 모두 함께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자, 라켓 당기고, 자, 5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모두 제대로 하고 있는지 선생님 확인해 볼게요. 자, 준비! 자, 손목 쓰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방금 보신 것처럼 처음 알려드렸듯이 일자로 억지로 꺾는 게 아닌 가볍게 사선을 두고 당겼다가 맞추는 순간 라켓이 정면을 보도록 여러분들이 손목을 쓰면서 수시로 고개를 들어서 내 라켓면이 정면을 바라보고 있나 항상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하나의 기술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시라는 기술인데요. 네트 앞에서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자, 우선은 푸시에는 포핸드 푸시와 백핸드 푸시 두 개가 있는데 포핸드 푸시 기술부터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손목을 쓰기 전에 푸시를 배우려면 스텝부터 해야겠죠? 스텝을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하는 거는 오른손잡이 기준이니까 왼손잡이는 제가 하는 발과 팔에 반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 자세. 기본 자세는 라켓을 쥔 손을 이렇게 뻗어주고 반대 손은 너무 무미건조하죠? 자, 삼각형을 만드는지 가볍게, 이것도 아닙니다. 가볍게 이런 식으로 들어주시면 돼요. 옆에 모습입니다. 자, 이 자세에서 자, 우선 포핸드 푸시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왼발, 오른발이에요. 자, 라켓 스윙을 좀 이따가 자, 다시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왼발, 오른발 하면서 오른쪽으로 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돌아올 때는 항상 역습. 자, 왼발, 오른발 했으니까 이번에는 오른발, 왼발 제자리 한번 딱 점프. 자, 천천히 한 번씩 해볼게요. 자, 앞으로 나가기. 왼발, 오른발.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제자리. 왼손잡이 분들은 그럼 반대로 어떻게 하면 되죠? 오른발, 왼발. 돌아올 때 왼발, 오른발, 짝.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스텝을 배웠으니까 스텝과 라켓을 사용하는 법을 동시에 해볼 거예요.
자, 아까 알려드린 처음 자세 가볍게 이 상태에서 자, 왼발, 오른발을 뻗을 건데 이때 라켓은 언제 뻗느냐? 첫 발은 첫 발인 왼발이 나갈 때 같이 쭉 뻗어 주셔야 돼요. 뻗어서 자, 이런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자, 오른발 뻗을 때 오른발을 뻗고 쫙 치는 방법. 다시 복귀는 어떻게 한다? 오른발, 왼발, 쫙. 자연스럽게 연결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 준비! 왼발, 오른발, 탁. 다시 오른발, 왼발, 탁. 자, 자연스럽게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이런 식이에요. 자, 모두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시 동작 모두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처음엔 천천히. 자, 시작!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짝. 한 번 더. 왼발, 오른발, 딱. 오른발, 왼발, 짝. 자, 한 명씩 선생님이 봐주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케이. 준비, 시작. 왼팔 뻗고 치고 돌아오고 왼발 제자리 점프. 한 번 더. 왼발, 땅. 오른발, 왼발, 점프. 잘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모두 선생님처럼 집에서 혹은 밖에서 스텝과 팔 뻗는 동작, 연결 동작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많이 연습해 보세요. 아시겠죠? 자, 포핸드 푸시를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백핸드 푸시 기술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백핸드 푸시 하려면 그립을 추가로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아까는 모서리에서 가볍게 악수하듯이 잡았죠? 자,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자, 라켓 면이 땅바닥을 본 상태에서 자, 악수를 하되 이 엄지로 라켓 면의 가장 넓은 부분을 있죠? 엄지로 대서 자, 이런 식으로 자, 엄지로 그립의 넓은 면을 잡아서 자, 당겼다가 앞으로, 당겼다가 앞으로, 이런 식으로 엄지를 기준으로 해서 손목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백핸드 푸시 스텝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텝 발에 나가는 순서는 포핸드 푸시랑 똑같습니다. 자, 어떤 식이냐? 자, 준비. 발은 그대로. 자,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제자리. 한 번 더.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스텝은 방향만 다를 뿐이지 뻗는 발의 순서는 같으니까 어렵지 않죠? 그러면 라켓 손목 쓰는 동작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는 아까 포핸드랑 똑같아요. 가볍게 삼각형. 자, 이 상태에서 왼발을 뻗을 때 팔은 어떻게 한다? 똑같이 같이 뻗어주세요. 자, 백핸드 그립을 잡고 이런 식으로. 자, 오른발 하면서 땅! 다시 오른발, 왼발, 자. 한번 몇 번 더 해볼게요. 자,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자연스럽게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한 번 더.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자, 이런 식으로 백핸드 푸시를 해보시면 돼요. 이번에는 같이 모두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모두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모두 준비되셨죠? 준비! 자, 천천히 한 번씩 해볼게요. 자, 시작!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한 번 더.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자, 어렵지 않죠? 이번에는 선생님들이 여러분 하는 동작을 봐주도록 할게요. 준비! 자, 시작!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자, 교정했죠? 자, 왼발 해보세요. 뻗을 때 손목이 뻗어 있어야 하는데 팔을 당기시면 안 돼요. 핀 상태에서 오른발, 자, 자, 오른발, 왼발, 자, 다시 해볼게요. 준비, 시작. 왼발, 오른발, 그렇지. 오른발, 왼발, 제자리. 좋아. 같이 한번 다시 해볼게요. 시작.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자연스럽게 한 번만 해볼게요. 시작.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이런 식으로 집에서 생각 안 해도 동작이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많이, 수없이 많이 연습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네, 지금은 포핸드 푸시, 백핸드 푸시 두 가지 동작을 각각 배워보았죠? 이번에는 이 두 가지 동작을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편한 자세로. 자, 포핸드부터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짝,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짝. 자, 어렵지 않죠? 몇 번 더 해볼게요. 자, 자연스럽게 이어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짝. 자연스럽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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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어서 하기가 조금 어렵죠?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자, 끊긴 동작 없이 이어서 준비, 시작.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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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쭉. 자, 이렇게 이어서 하는 동작 해보았는데 조금 어렵죠? 그래도 열심히 반복하면 할 수 있으니까 이번엔 모두 함께 해보도록 하실게요. 자, 모두 함께 준비! 천천히 해볼 거예요. 처음에는 천천히 시작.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백핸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한 번 더 천천히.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백핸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이번엔 이렇게 한 동작 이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준비, 시작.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이번에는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이 하는 동작을 봐주도록 할게요. 자, 할 때 연속 동작으로 해보세요. 준비, 시작. 왼발, 오른발, 자. 오른발, 왼발, 자. 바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계속 가세요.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한 번 더. 잘 지켜야죠. 오른발, 왼발, 자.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한 번 더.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반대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나갈 때 정비에 일으킬 때 포인트가 돼야죠. 자, 시작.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백핸드 푸시. 왼발, 오른발. 천천히. 오른발, 왼발. 자, 이어서 연속 동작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준비. 연속으로 시작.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자. 자, 연속 동작을 몇 번 해보니까 몸이 익숙해졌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생각을 안 해도 동작이 연속으로 나오도록 수없이 많은 연습이 필요하니까 집에서 많이 연습해보세요. 아시겠죠?